안녕하세요. 이 비디오에서는 씨에스 이십오 플러스 같은 기기에서 Wi-Fi 속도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. 먼저 앱을 다운로드 할 거예요. 그러니까 플레이 스토어로 가서 스피드 테스트를 검색해 볼게요. 이제 우클라의 속도 테스트 앱 다운로드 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열어보려고 합니다. 계속해서 위치, 또 허용 고미지 기타 사항, 개인정보 보호는 제외하고요. 이제 파이브지 네트워크, 즉 오 기가헤르츠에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할 거예요. 확인해보니 연결되어 있네요. 이제 시작 버튼을 클릭할게요. 이제 이 연결을 테스트해 볼게요. 그래서 이건 단순히 당신의 전화기뿐만 아니라 라우터에도 정말 의존해요. 그리고, 음, 그리고 당신의 집 네트워크. 보시다시피 제 네트워크에서는 이렇게 보입니다. 그건 당신의 상황에도 달려있으니 직접 테스트 해보실 수 있어요. 하지만 이건 어느 정도 예상된 결과예요. 결과는 이 정도로 나올 거예요. 보통 와이파이는 이 정도입니다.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여야 하는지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하는 거 잊지 마세요. 다음에 만나요.